4월 23일 KBO 두산과 NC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팀 모두 주중 시리즈에서 losing 시리즈를 기록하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두산은 목요일 경기에서 타격감이 폭발하며 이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하지만 NC는 시리즈 내내 계속해서 무기력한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아쉬운 활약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번 두 팀의 시리즈도 역시 투수전보다는 이 타격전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팀이 winning 시리즈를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이 매치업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두산이 목요일에 올라온 타격감을 이번 시리즈에서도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NC가 이 주중 시리즈와는 다른 타격감으로 보여주면서 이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팀의 1차전 선발 투수는 두산은 최원준 선수, 그리고 NC는 송명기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이 최원준 선수는 이번 시즌 3번 선발 투수로 나와서 이 15.1이닝 동안 이 3실점 1승 0패로 1.76의 ERA를 기록하고 있죠. 이 긴 이닝을 책임져 주지는 못하고 있지만 4에서 5이닝 정도는 계속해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이 최원준 선수의 시즌 초 분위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최원준 선수의 지난 시즌 NC전 기록은 한 번 선발 투수와 4번의 불펜 투수로 나와서 이 8.1이닝 동안 11실점하며 유독 NC전에 약했던 모습을 보여줬죠. 이 평균 자책점도 11.88로 굉장히 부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선발로 등판한 경기에서도 4.2이닝 4실점으로 부진한 투구 내용을 보여준 최원준 선수인데요. 이 강진성, 알테어, 양의지, 노진혁 등 NC 상위 타선 타자들에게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이 실점이 많았었습니다. 이 올해 최원준 선수의 달라진 점이라면 직구가 지난 시즌보다 이 낮은 피안타율을 보여주면서 이 좋은 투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하지만 지난 시즌 NC전에 유독 직구의 피안타율이 높게 나오면서 NC전 부진했던 최원준 선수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직구 피안타율이 이전 경기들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NC 타자들이 현재 타격감이 좋지 않은 점은 NC 공포증을 탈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내일의 최원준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상대 NC 송명기 선수는 이번 시즌 3번 선발 투수로 나와서 2승 0패 13.2이닝 동안 5실점, 3.29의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시즌 첫 등판이 롯데전에서 이 헤드샷 투구를 한 이후 점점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송명기 선수인데요. 하지만 이 타격이 약한 기아와 이 한화를 상대로 경기를 하면서 승리를 챙겼다라는 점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성은 있어 보인다라는 송명기 선수입니다. 이 송명기 선수의 지난 시즌 두산전 성적은 한 번 선발 투수와 3번의 불펜 투수로 나와서 이 7.2이닝 4실점, 1승 0패 4.70의 ERA를 기록했었습니다. 이 한국 시리즈에서도 두산을 만나 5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적이 있는 이 송명기 선수이죠. 이 지난 시즌 두산을 상대로 이 선발 투수로 출전한 경기에서는 10이닝 동안 2실점으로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던 송명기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 페르난데스, 허경민, 김재환, 그리고 박건우 선수 등 이 두산의 상위 타선을 상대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송명기 선수이죠. 이번 시즌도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직구를 제외한 이 변화구들은 꽤나 괜찮은 피안타를 허용하고 있는 만큼 이 변화구 승부가 중요할 것으로 보여주는 이 송명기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팀의 불펜 상황을 보면 먼저 두산 불펜은 롯데와의 3차전에서 경기 초반 선발 투수들을 공략하면서 여유로운 불펜 운영을 했습니다. 무실점을 기록 중이었던 이 필승조 이승진 선수와 박치국 선수가 무너지면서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생겼지만 여전히 마무리 김강률 선수는 미스터 제로의 모습을 여전히 굳건하게 유지하고 있죠. 이 직전 경기에서 불펜들이 휴식을 취한 만큼 이 불펜 운영에 있어서는 이 두산은 내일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NC 불펜 역시 KT와의 3차전에서 경기 초반 점수차가 벌어지며 이 패전조들이 출전하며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NC 불펜도 시즌 초 삐긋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후에는 불펜이 안정화되면서 이 임창민, 홍성민, 배민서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생각보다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죠. 이 원종현 선수 역시 점점 좋은 폼을 찾아가고 있다라는 점은 NC 불펜이 역시 두산과 1차전에 운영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을 것이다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두 팀의 1차전 경기를 예상해보면 두산은 타격이 살아났지만 선발 투수가 상대 전적에서 약한 상황이고 NC는 선발 투수는 상대팀에게 강했지만 타자들이 부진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두 팀 지난 시즌 정규 시즌에 분명히 다득점 경기가 많았고 송명기 선수가 이전 팀들을 상대로 했던 호투를 이번 두산전에는 기대하기 조금은 어렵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 NC가 지난 KT전에서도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보여주었던 투수들을 상대로 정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준 만큼 이 최원준 선수가 지난 시즌과 같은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죠. 따라서 어제 타격감이 살아난 두산이 이 1차전을 조금 더 잡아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내일 경기는 이 두산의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23일 KBO 키움과 신세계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 키움은 드디어 긴 7연패를 끊어내고 승리를 정말 오랜만에 기록했습니다. 계속해서 수비 에러가 나오는 부분은 아쉬운 키움이고 직전 한화전에서는 오랜만에 불펜들이 이 선발이 내려간 이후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주면서 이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반면 SSG는 삼성과의 경기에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며 2연속 위닝 시리즈를 기록했죠. 특히 3차전에서는 경기 후반 이 삼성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경기에서 역전승을 성공했던 만큼 이 신세계 타자들이 직전 삼성 경기의 경기력에 보여준 타격감이 확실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직전 경기의 승리를 이어갈 팀이 어느 팀일지 궁금해지는 내일 매치업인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의 1차전 선발 투수는 키움은 안우진 선수, 그리고 SSG는 박종훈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이 안우진 선수는 이번 시즌 3번 선발 투수로 등판해서 12이닝 동안 9실점, 승리 없이 1패에 5.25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선발 투수로 출전하는 안우진 선수지만 이 성적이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부진한 성적을 이어나가고 있죠. 이 직전 KT전에서는 5이닝 1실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여전히 제구에서 아쉬운 모습을 분명히 보였고 상대팀에게 출루 자체를 너무나도 많이 허용하고 있는 안우진 선수입니다. 이 안우진 선수의 지난 시즌 이 전신 SK죠. 그때의 성적을 4번 모두 불펜 투수로만 출전해서 이 3.1이닝 8실점을 기록했었던 네, 안우진 선수였습니다. 이 부진했다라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죠. 네, 지난 시즌도 역시 볼넷으로 스스로 무너졌던 안우진 선수인 만큼 이 볼넷 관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주는 이번 등판입니다. 이 구속은 선발로 나오다 보니 지난 시즌보다 낮아지면서 직구의 피안타율이 지난 시즌보다 상승해서 이 실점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안우진 선수입니다. 이 타격감이 살아난 이 SSG 타자들을 상대로 이 볼넷으로 득점 찬스를 준다면 분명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이 되는 내일의 안우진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신세계 선발 투수 박종훈 선수는 이번 시즌 3번 선발 투수로 등판해서 1승 0패, 1.42의 ERA로 19이닝 동안 3실점만을 허용하고 있죠. 이번 시즌 출발이 상당히 좋은 박종훈 선수인데요. 이 등판한 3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을 만큼 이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박종훈 선수의 지난 시즌 키움전 성적은 이 3번 선발 투수로 등판해서 16이닝 동안 6실점 2승 1패, 평균 자책점 3.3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척돔에서도 5이닝 3실점으로 그래도 제 몫을 했던 이 박종훈 선수인데요. 이 박종훈 선수에게 상당히 강했던 이 김하성 선수가 없는 만큼 이번 시즌은 키움 상대로 더 좋은 투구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 지난 시즌과 달리 이번 시즌은 전체적으로 구종들의 피안타율이 상당히 낮게 나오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진다라고 할 수 있는 박종훈 선수의 최근 페이스이죠. 이 키움이 직전 경기에서 연패를 탈출했지만 이 타격 기복이 심한 키움 타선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박종훈 선수의 호투가 예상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팀의 불펜 상황을 보면 먼저 키움 불펜은 직전 경기에서 정말 오랜만에 불펜들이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치며 이 역전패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매번 리드하고 있는 경기를 역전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던 키움 불펜인데요. 이 직전 경기에서 조상우 선수가 오랜만에 등판해서 1이닝 무실점으로 이 컨디션 조율에 맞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핵심 불펜이 김성민 선수 역시 1이닝 무실점으로 경기를 잘 마무리했고 컨디션 점검을 잘했죠. 이 SSG와 1차전 경기에서는 이 팀의 필승조 운영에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 이 키움의 불펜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내일 리드만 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 기대를 할 수 있는 불펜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반면 신세계의 불펜 상황을 보면 이 삼성과의 3차전 경기의 경기 후반 역전에 성공하며 이 마무리를 김태훈, 김상수에게 맡기면서 경기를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김태훈 선수는 이번 시즌 8번 등판에서 모두 이 무실점으로 방어율 제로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 김상수 선수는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세이브 5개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컨디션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나머지 불펜들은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신세계인데 이 이태양 그리고 서진용, 하재훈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으로 보여지는 이 SSG의 불펜이죠. 이 SSG의 불펜 역시 이 키움과의 1차전은 모두 등판만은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역할을 해줘야 되는 필승조들의 불안감은 어느 정도 존재하고 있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팀의 1차전 경기를 예상해보자면 이 확실히 선발 투수의 안정감에 있어서 이 신세계가 앞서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안우진 선수가 이 제구가 단기간에 고쳐질 가능성이 조금 낮아 보이고 이 득점권 찬스에서 꾸준히 득점을 해주고 있는 이 SSG의 타격이죠.
이 타격이기 때문에 내일 경기에서 안우진 선수가 이 피출루율 자체가 워낙 높은 만큼 이 득점 찬스에서 득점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컨디션이 좋은 이 박종훈 선수를 상대로 반면 이 키움 타자들은 이 직전 한화전과 같은 이 모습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또한 계속해서 실책이 나오는 키움의 디펜스인 만큼 이 모든 부분에서 이 SSG가 우위를 가져가는 1차전으로 보여진다라고 할 수 있기에 내일 경기는 이 SSG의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23일 KBO 한화와 LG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 직전 경기를 좀 살펴보면 한화는 직전 키움과의 시리즈에서 위닝 시리즈를 챙겨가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한화가 잘했다라고 하기보다는 이 키움이 실책으로 스스로 자멸했던 만큼 한화의 경기력이 좋았다라고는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웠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죠. 이 상대팀인 LG는 두 경기 연속 losing 시리즈를 기록하면서 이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상황이죠. 이 득점력이 너무나 떨어지고 있는 LG의 최근 경기력입니다. 두 팀 모두 득점력이 크게 좋지 않은 팀인 경기인 만큼 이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이번 시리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팀의 1차전 선발 투수는 이 빅매치가 성사가 되었습니다. 한화는 카펜터, 그리고 LG는 수아레즈 선수로 선발 발표가 났죠. 먼저 카펜터 선수는 이번 시즌 3번 선발 투수로 나와서 16.1이닝 동안 5실점 1승 0패 1.65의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신세계, NC, 두산을 상대로 이 좋은 투구를 기록했던 카펜터 선수인데 3경기 모두 이 6이닝을 채우지 못했다라는 점은 조금 아쉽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 카펜터 선수의 가장 큰 무기는 이 슬라이더인데 이 슬라이더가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처음 본 타자들이 좀처럼 이 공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직구 역시 1할 때 낮은 피안타율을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호투를 하고 있는 카펜터 선수이죠. 이 카펜터 선수가 긴 이닝을 책임져 주지는 못하지만 이 좌투수에게 워낙 약한 LG 타선이고 이 LG가 직전 좌완투수 이의리 선수에게도 꽉 막혔던 모습을 보였던 만큼 이 카펜터 선수 공 역시 공략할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카펜터 선수가 이 4경기 연속 호투를 보여줄 수 있을지 좀 긍정적으로 기대를 하게 되는 내일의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상대팀 LG 수아레즈 선수는 이번 시즌 3번 선발 투수로 나와서 17이닝 3실점 2승 1패 1.59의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경기 연속 완벽투를 보여주었던 이 수아레즈 선수가 이 직전 경기에서 이 두산을 상대로 이 3이닝 동안 3실점을 기록하며 이 KBO 첫 실점을 안고 말았던 이 수아레즈 선수였죠. 이 구속은 큰 차이가 없었던 두산전이었는데 체인지업과 싱커가 계속해서 상대 타자들에게 공략당하면서 빠르게 무너졌던 수아레즈 선수였죠. 이 한화 타선이 좌투수 상대로 지금 현재 타율 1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히 위협적이지만 이 이전에 상대했던 투수들과 확실히 다른 레벨의 이 수아레즈 선수인 만큼 이 수아레즈 선수가 두 경기 연속 무너지는 그림은 솔직히 그리기 어렵습니다. 이 구속은 경기를 치를수록 더 올라가고 있는 수아레즈 선수이고 그런 만큼 이 수아레즈 선수가 내일 무너지는 그림은 분명히 보이지 않을 것 같다라고 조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죠.
그 상대가 한화라는 점에서 더 어려워 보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호투가 예상되는 이 양팀의 선발 투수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팀의 불펜 상황을 보면 한화의 불펜은 키움과의 3차전에서 경기 초반 선발 투수가 무너지면서 불펜들을 모두 아꼈습니다. 이 기존 필승조 김범수, 정우람 그리고 강재민 선수와 최근 윤호솔 선수도 상당히 잘해주면서 이 4명의 선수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는 이 한화의 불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선발 투수만 버텨준다면 이 불펜들의 컨디션은 생각보다 좋은 상황이고 이번 1차전에서 팀의 핵심 불펜들은 모두 출전이 가능해 보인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 이 한화의 현재 불펜이라고 할 수 있죠. 이 LG의 불펜 상황을 보면 LG는 기아와의 3차전에서 이 연장 접전 끝에 패배하면서 불펜 소모가 꽤 컸습니다. 특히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이번 시즌 첫 실점을 한 부분이 굉장히 아쉽게 다가왔죠. 이 고우석 선수가 수요일과 목요일 연투를 한 만큼 이번 1차전에서는 고우석 선수의 출전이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현재 이 팀의 나머지 핵심 불펜이 진해수, 정우영, 김대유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 이 내일 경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죠. 이 두 팀의 1차전 경기를 예상해보면 두 팀 모두 팀의 1선발 투수가 등판하는 경기입니다. 또한 선발 투수들이 KBO에 적응을 마친 모습을 보인 만큼 이 좋은 흐름을 꾸준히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이 좌투수에게 워낙 약한 LG 타선이고 이 좌완 상대 팀 타율이 1위인 한화 타선이지만 이 수아레즈 선수를 상대로 공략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 두 선발 투수 모두 호투하는 이 투수전 양상의 경기가 예상이 되는 만큼 1차전만큼은 이 저득점 경기로의 접근이 가장 현명해 보인다라고 좀 또렷하게 보이는 것 같은 경기죠. 따라서 내일 경기만큼은 이 언더로의 접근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